아, 멤버들은 뭐 하고 있을라나. 아, 진짜 요즘 낚시해. 요즘 거의 낚시꾼이라서.
엠제이 형은 엠제이 형 방 안에서 나오지도 않고.
애명도 없던데 숙소에. 요즘 작업실 가나 봐.
아니 내 플스 가져갔다니까.
어?
거실에 있던 내 플스 자기 자기 방으로 가져갔어.
아 그래? 어디로? 애명은 뭐 거실에 있는 건 다 자기 거지. 반박할 수가 없지. 엠제이 요즘 bulk up 한대요.
왜?
그래서 그래서 살이 찌고 있는 거죠. 아, 형 bulk up 할 필요가 없지 않아? 이랬지.
완벽한 핑계네. 기대된다 엠제이 형의 bulk up.
어, 근데 엠제이 형 옛날에 운동 잘했잖아. 알지? 이 의상 아스트로 전체 다 입을 계획인지요? 글쎄요, 그건 저희가 뭐 얘기는 못 드리겠지만 아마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. 하면 또 제작을 해야 되는데 뭐 우리 몸에 맞지도 않을 거고.
음.
어.
내가 한번 보고 싶다. 형들 입은 거. 진진이 형 잘 어울리겠다.
아, 진진 형은 잘 어울리겠다.
엠제이 형 어떨 것 같아?
아, 안돼 안돼.
요즘에 운동 중이라고 막 자신, 자신이 막 자신감이 거의 하늘을 찌르던데요, 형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운동 운동 못했어. 아니 뭐 이렇게 근육이라고 막 그 저희 톡방에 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제가 보냈죠. 근육이 어디 있어요? <laughs> 근육이 뭐예요? <laughs> 이런 연기 멤버들이랑 해보고 싶다. 잘할 텐데 우리, 그지?
아 이제 엠제이 형한테는 진짜 실전으로.
아 좋다.
<laughs>
역시 원래 여섯 명이서 하던 걸 둘이서 하려다 보니까 더 힘들어요. 그만큼의 노력이 더 필요한 거죠. 산하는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? 엠제이 형이 보고 싶네요 갑자기.
저는 어 다음에 하게 된다면 저는 약간 어, 어 트로트도 엠, 예, 엠형이랑 한번
트로트. 네, 트로트 괜찮지 않아요? <laughs> 왜 망설여요?
아 트로트 해야 되나?
나는 비련의 여주인공.
음, 음.
오,
청순 가련. 한 이십 킬로그램 빼야겠지.
아니 근데 엠제이 형이 사실 그런 그 영화를 되게 찍고 싶어해.
그래가지고 아니 그러지 말고 떠, 야 이건 떠넘기식이야.
아니 진짜로
자본주의가 좋긴 좋다. 건장한 이십 대 남성이 양갈래하고 애교 부리는 모습을 공짜로 볼 수 있다니. <laughs>
이 무대를 할 때 그래도 뭔가 좀 행복했어요. 그렇지 않아요?
재밌, 재밌었어요.
네, 이게 엠제이 형이 특히 제일 좋아했어요. 이런 걸 할 때. 이런 걸 자기 더 하고 싶다고 그랬는데 진짜 내 이름 부를 때 진짜 표현하면 되거든요. 이게 대해서 막 웃으면서 막 하고 막 그런 게 좀 자연스럽게 나왔던 것 같아요.
그날, 아 그날 형 또 에피소드가 있잖아요.
에, 뭐죠?
엠제이 형.
아! 맞다 맞다.
<laughs> 아 진짜 너무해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저희 둘이 일 위를 하고 이제 숙소를 들어왔는데 다음날이 저희가 한 여섯 시인가? 더 빨리 나갔었을 거예요.
맞아요 맞아요.
그래서 아 형 뭐 그때 퇴근하면서 차에 들어올 때 형 뭐 한잔 할래요? 뭐 이렇게 했는데 아 내 스케줄 형 뭐 한 잔만 하자 이렇게 된 건데 엠제이 형이 딱 있는 거예요 숙소에.
그렇죠.
게임하고 있길래 형 저희 뭐 뭐 뭐라 했지?
그래서 야, 너네 일 위 축하한다. 야, 야, 뭐 먹어야지, 뭐 먹어야지. 야, 산하야, 너가 좀 뭐 좀 시켜봐. <laughs> 야, 너, 야, 너가 사야지, 너가 사야지.
<laughs> 계산은 어떻게 해요?
<laughs> 일 위 한 사람이 사는 거야.
<laughs> 맞아.
그래가지고 아, 저희가 사, 근데 진짜 산하가 샀잖아요.
제가 샀죠.
그쵸? 산하가 또 사고 또 맛있게 먹고 또 저희끼리 축하하고 그러고 또 이렇게 잠에 들고 다음날 스케줄 한 거죠.
맞아요, 맞아요.
재밌었죠, 그래도.
네, 재밌었어요.
댓글들 좀 읽어.
아니, 엠제이 형이 대박이라니까.
엠제이 형은 근데 진짜 야, 이, 야, 축하한다, 축하한다.
너네가 시켜야지. 그러면 내가 시켜?
야, 배고프다. 뭘 뭐 먹을까? 아, 뭐 먹고 싶어요? 그래서 야, 뭐 시켜야지. 빨리 시켜. 네가 시켜. 윤선아, 윤선아, 네가 시켜봐. <laughs> 말 겁나 빨라. 윤선아, 네가 시켜봐.
아니, 야, 뭐 치킨, 치킨 그걸, 야, 그걸로 되겠냐?
어, 너가 뭐, 너가 뭐 먹고 싶다 했지? 치킨?
아니, 내가, 내가 처음에 우리, 어, 우리 둘만 그냥 뭐 한 잔 가볍게 하는 거라서 그냥 한 마리만 시키자 이랬는데 엠제이 야, 한 마리면 되겠어?
아, 굽네, 굽네. 그래, 굽네 시켜, 굽네.
<laughs> 그래서,
어, 굽네 시켜. 야, 굽네? 굽네? 다른 거 시켜, 다른 거 시켜.
그래서 두 마리 시키고, 예,
마리아의 그 문어 맛있게 먹고 그랬지.
문어 맛있게 먹고. 아, 문어 진짜 맛있어.
문어가 생각보다 맛있어, 진짜.
그랬답니다.
에.
어제 형들이랑 어제 다 있더라고요, 멤버 형들이. 그래서 파스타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파스타를 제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한 명 한 명씩 제가 물어봤어요. 형 밥 먹을래요? 이러면 같이 먹는 거니까. 그래서 밥 먹을래요? 그래서 어, 저 파스타 먹을 건데 먹을래요? 그래서 어, 좋지. 이래서 아니다. 처음에 원래 진진 형이랑 아웃백을 시, 아웃백을 시켜 먹으려고 했습니다. 배달로. 근데 생각보다 아니 비니 형이 그 다음에 어 나도 먹을래 이렇게 돼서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 그냥 형 그러면 양식으로 파스타랑 뭐 리조또랑 이렇게 해서 먹자. 그래서 진진 형한테 제가 물었죠. 파스타 어떠냐? 그래서 아 괜찮다 그래서 제가 주문을 다 받았습니다. 주문을 다 받았는데 내가 어떨결에 계산을 하고 있더라고요. 아, 엠, 엠제이 형도 맞아. 엠제이 형도 제가 물어봤죠. 형 먹을래요? 그래서 아 먹을게. 그래서 주문을 했는데 아니 파스타 네 개인가? 네 개인가에 거의 육, 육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아 너무 센데. <laughs> 너무 세서 네, 파스타 너무 세서 아 형들한테 제가 계좌를 보내달래, 이렇게 계좌를 보낼 테니까 돈을 보내달라. <laughs> 돈을, 보내- 돈을 보내달라 했죠. 근데 진진이 형이랑 엠제이 형이
나 일 등 축하해.
일 등 축하하고 이거를 아직도 약간 얘기를 하더라고요.
진짜 산하야, 너 일 등 축하하는 마음으로 네가 한번 쏘는 게 어때?
아니 엠제이 형이 이제 철들었대. <laughs> 밥을 사준다고 철들었대.
그치, 철들었지? 항상 어? 형들이 많이 사줬잖아 옛날에.
형은 사준 거 인정.
아 그래.
엠제이 형은 뭔데?
그러면 평생 얻어먹을 거야.
그래?
일 위하고 한독 샀어요? 아, 한독 샀지 사라가.
아, 샀지 샀지 샀지.
<laughs>
나, 나는 두 번 샀어요.
예. 어, 왜 두 번 샀지?
<laughs> 치킨 치킨 일 위 했을 때 엠제이 형이 시키는 거랑 파스타 <laughs> 내가 샀잖아.
그때랑. 아, 요즘 산하가 참 많이 사요. 예. 엠지 형이 좀 사야 되는데.
엠제이 형 사야지.
아, 이거 뭐야 이거, 잠깐만.
아, 뭔, 뭔 냄새야?
아니 매니저님 누구야?
아, 이거, 아, 이거 여자야. 이거 여자, 이거 여자. 이거 여자, 이거 여자.
악기야? 아!
아, 잠깐만. 아, 아!
아예 다다다다.
<laughs> 아, 뭐야?
아, 잠깐만, 이거는 이거 지금이야 지금.
아, 잠깐만. 엠제이 형. 아, 엠제이 형 숙소에서 또 방귀 꼈나봐.
아,
아.
잠깐만, 이거 진짜 이거,
잠깐만, 잠깐만요. 저희, 저희 한 삼십 초만 숨 좀 쉬어볼게요.
이거 지금 아이엔지 아이엔지 현재 진행형이야 이거. 아우.
아, 누가 밖에다 똥 쌌나? 아, 왜 이렇게 냄새가 이래?
아, 지금 싸고 계셔 누가.
<laughs>
<laughs> 이럴 수가 없어.